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laughs> 반갑습니다.
조과장입니다. <laughs> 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오랜만에 뵙네요. 한 2개월 좀 지났네요, 선생님.
네. 네, 예, 맞아요.
저 내년에 곧 다가오잖아요.
그쵸. 음, 음,
2021년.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구독자분도 많이 계시고, 그래서 좀 신년운세도 좀 궁금해 하실 거예요, 자기 띠에 대해.
음. 그쵸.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선생님께서 좀 정리를 해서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찾아왔습니다.
음, 그쵸. 네. 아, 안녕하세요. 대불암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죠? 저 이제 채널 유튜브에 많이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하고요. 내년에 신축년에는 이제 용띠 22살부터 알려드릴게요. 이제 지금 22살 경진생은 내년에 신축년에 편입이나 아니면 군대를 간다든지 내가 다니고 있는 학교를 그만두고 휴학을 하고 다른 거를 한다든지 이런 일이 발생을 해요. 내년 같은 경우는 신축년에 경진생들이 참 기로에 섰어요. 내가 무엇을 지금 이 경기가 이러니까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는 거야 지금. 그래서 경진생들이 청년들이 갈팡질팡을 해요 지금 내년에. 그래서 내년에는 남자들은 군대를 갈 것이고 여자들은 뭐 직장을 알바를 한다든지 이런 경우가 발생하고 앉은 자리가 이동수가 발생을 해요. 그래서 내년에는 경진생은 잘 결정을 하셔야 돼요. 대학을 진학을 끝까지 할 것이냐 아니면 휴학기를 해서 내가 그만할 것이냐 편입을 할 것이냐 이런 기로가 섭니다. 그래서 결정을 잘 하시고, 자, 무진생 34살. 자, 무진생들도 마찬가지예요. 어찌 보면 내년 수가 좀 신축년이 불길할 수도 있는데 이 내년에 초반에는 불길한 것 같아도 여름 정도 되면 날개를 펴요. 그래서 무진생들이 힘은 초창기 때 힘은 들어요. 근데 이제 이동수가 올해 같은 경우는 이동을 하거나 지금 경자년에 그런 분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내년에는 안정권으로 가요. 그래서 이분들이 안정권으로 가셔야지만 또 괜찮아요. 그러니까 내년에는 신축년에 초반에는 좀 힘이 들 수 있지만 요것만 극복하시면 4, 5월 달부터는 괜찮습니다. 자, 병진생 46. 자, 46분들 또한 내년 신축년이 운이 들어옵니다. 이제 고생하셨죠. 그쵸? 2, 3년. 자, 병진생들은 지금 고생도 많이 하셨어. 그래서 내년에는 이제 내가 보상받을 때야. 내가 이제 원하는 거 이제 얻을 때. 운때가 또 맞아서 들어올 때고 이러니, 자, 내년에는 병진생들이 내가 원하는 걸 가져야 돼요. 부모 덕이 있거나 현재 덕은 있어요. 우애들이. 그렇기 때문에 이 병진생들은 지금부터 이제 성주의 운문이 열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그동안 몇 년 힘들었던 게 내가 원하는 걸 또 얻을 수 있는 계기, 신축년에는. 그래서 잘 판단하셔서 운맞이 잘 받으세요. 그리고 갑진생의 58.
58 갑진생들은 정말 정말 많이 힘들었죠. 고생하셨습니다. 그리고 앉은 자리 직장에서나 내가 지금 다른 데로 옮겨야 되나 이런 분들이 기로에 섰습니다. 말년에 내가 퇴직을 하고 뭐를 할 것인가 고민하는 분도 있고요. 어디에 재테크를 해야 되나, 아니면 내가 이사를 해서 무엇을 투자하고 또 뭘 해야 되나, 이런 거를 생각이 굉장히 많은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안주까지도 결정을 못 하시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갑진생들은 내년 신축년에 그래도 성주에 운이 들어왔는데 집안에 우환이 있거나 이러면 굉장히 내가 내리막길을 치죠. 대운이 들어왔는데, 그래서 올해 같은 경자년은 잘 넘어가시면 내년에 신축년에서 내가 직장에서도 결정을 할 수가 있고, 다른 데서 아마 또 연락이 와요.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올 수도 있고요. 그리고 내가 이사를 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 나쁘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이사를 간다든지 내가 만약에 다른 직장에서 나한테 스카우트가 왔다든지 그랬을 때는 옮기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결정을 많이 한참 동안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렇지만 큰 일을 벌리지 마라. 갑진생들은 이제 말년에 들어오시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크게 벌리지 말라고 그러세요. 자, 그리고 임진생에 지금 이제 70이신데, 임진생 분들이 올해 경자년은 9수가 걸렸어요. 내년 신축년은 이제 70이 되시는데 이분들은 건강 조심하셔야 돼요. 건강을 조심하시고 내가 하는 일을 줄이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제 노후를 이제는 건강관리를 하고 가셔야 되는 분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임진생들은 주변을 좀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내부터 우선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임진생들이 좀 고달파요. 그래서 이제는 지금부터는 내 건강을 챙겨라 그래요. 내년 신축년에는 다른 건 없어요. 그래서 내년에는 건강하게만 지내세요. 그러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용띠 분들을 지금 이 시간에 이제 알려드렸는데 다음 시간에는 제가 이제 말띠들을 말씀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